건틀 사이 같은 사이다 같은 발언을 해주실 한국사 강사이자 역사 바로잡기 연구소장 황현필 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황현필입니다. 자랑스러운 민주화의 성지 광주의 산수동에서 태어났습니다. 1980년 5월 저는 8살이었고 농성동에 살고 있었는데 아버지께서 두꺼운 솜이불을 망치질을 해가며 창문을 가리는 걸 보았고 총알이 집에 들어올 수 있으니 그렇다라고 하셨습니다. 학교를 안 가서 좋긴 하였지만 워낙 답답해서 동생을 데리고 큰 길가로 나갔는데 군인들이 탱크를 몰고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이 5월 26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8살이었기 때문에 그 탱크를 따라다니면서 군인 아저씨 화이팅 하고 외쳤습니다.
화이팅!
어떤 아저씨가 저를 잡더니 나쁜 군인들이다. 군인들 따라가지 말아라. 빨리 집에 들어가거라. 어린 저는 집으로 들어가면서 우리나라 군인에게 저렇게 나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간첩일 것이다. 그래서 엄마에게 엄마 나 오늘 간첩 만났어. 그랬더니 엄마가 제 엉덩이를 손바닥으로 때리면서 눈시울이 붉어지셨습니다. 저는 광주 살레시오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그 살레시오 고등학교에서 교편을 잡았습니다. 살레시오 고등학교는 5월달이면 향냄새가 진동합니다. 그리고 살레시오 고등학교를 졸업하신 우리 살레시오 고등학교 졸업생들 스스로 살레시안이라고 하는데 그 살레시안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종이학을 접습니다. 바로 살레시안 선배였던 5.18 광주민주화운동 당시 시민군 대변인이었던 윤상원 열사를 기리기 위함이었습니다. 5월달이면 살레시오 고등학교는 5.18 광주민주화운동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하루는 그 윤상원 열사 아버지께서 백발이 멋있게 늙으셨는데 아들의 정신을 살레시안들이 계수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고등학교 시절 윤상원의 일기를 손수 제작하여 전교생에게 나눠주셨습니다. 저는 교사였던 시절 그 일기장을 읽었습니다. 하루는 고등학생 윤상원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에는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나 혼자 열심히 공부한다고 세상이 바뀔 것 같지 않습니다. 아버지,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윤상원 열사 아버지께서 윤상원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들아, 넌 아직 어리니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을 간 이후에 이 이야기를 나누자꾸나. 그때 고등학생 윤상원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반문을 합니다. 저 혼자 열심히 공부한다고, 내가 좋은 대학 간다고 세상이 바뀔 수 있습니까? 그 윤상원 열사가 지금 여러분 뒤에 보이는 저 도청에서 5월 27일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저는 8살이었지만 제가 18살이었고 만약 제가 28살이었으면 5월 27일 마지막 상무청정 작전 때 공수부대가 총을 들고 오는데 도청에서 남을 수 있었을까 여러 번 고민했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5.18 민주화운동 당시에 저 도청을 지키고 실제로 이 도청에서 앞에서 금남로에서 많은 민주투사들이 쓰러졌고 돌아가셨고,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존경합니다. 한국의 민주주의는 광주의 피를 먹고 자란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피가 뿌려진 이 금남로에 비상계엄을 옹호하고 내란 수괴를 지지하고 학살을 동조하는 자들이 이곳에서 집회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광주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대표하는 도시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 어느 누구나, 아니 전 세계인들이 이곳 광주에 와서 얼마든지 자유스럽게 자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 해도 되는 도시입니다. 그러나 최소한 광주에서 내란 수괴를 옹호하고 학살을 지지하는, 비상계엄을 지지하는 집회를 한다는 것은 홀로코스트가 행해진 곳에 나치 추종자들이 그곳에서 집회를 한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일주일 전부터 속이 뒤집어졌습니다. 그래도 우리 광주 고향 시민들 만나서 같은 하늘 아래 이렇게 공기를 마시니까 너무 좋습니다.
제가 흥분하면 목이 타요. 흥분해볼까요? 저것들을 뭐라고 부릅니까? 개새끼요? 뭐라고 불러요? 보통 뭐라고 이야기해요? 극우라고 이야기하죠. 쟤들 극우 맞아요? 극우 아니에요. 극우는 순혈주의, 인종주의, 자민족 중심주의, 자국 국가 이익만을 챙기는 처절한 애국심에 그 극우가 국수주의와 전체주의와 만나서 일본의 군국주의가 되고 이탈리아의 파시즘이 되고 독일의 나치즘이 됩니다. 독일의 나치즘이 욕을 먹는 이유가 뭐죠? 독재를 추종했기 때문이죠. 히틀러. 또 하나 욕을 먹는 이유가 뭐죠? 유태인을 학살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극우의 대표성을 띠는 게 나치즘입니다. 폭력성을 동반합니다. 그런데 쟤네들은
지구의 쓰레기!
친일 매국 세력이잖아요.
매국 세력은 물러가라!
독재 추종 세력이잖아요. 학살 동조 세력이잖아요. 그래서 저들이 추종했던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우리 역사상, 우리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많은 민간을 학살했던 이승만을 추종합니다. 간첩 사건 조작했던, 그렇게 많은 민주투사들 죽였던 박정희를 존경합니다. 전두환을 추종하고 수거대상 500명, 아마 그 500명 안에는 저도 들어있을 것 같은데 그 윤석열을 지지합니다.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지 아십니까? 나치는 자민족 우월주의 입각에서 유대인을 죽였어요. 근데 저들은 같은 민족을 학살했던 사람을 추종하는 새끼들입니다. 나쁜 놈 아닙니까? 저 혼자 억울합니까 지금?
지구의 쓰레기.
기본적으로 극우라 하면 애국심을 동반해야 되는데 저들은 친일 매국 세력이고 자학사관에 빠져서 우리 조선의 역사를 비하하고 세종대왕을 공격하고 식민지 근대화론을 옹호하는 세력이고 그리고 학살을 지지하는데 같은 민족을 죽였던 학살자를 지지하는 세력이기 때문에 저들을 부를 수 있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광주로 내려오면서 대체 저들을 뭐라고 불러야 될까? 가짜 극우라고 불러야 될까? 너무 약하다. 지금 저희가 제작하고 있는 영화 독립전쟁의 감독님이 기가 막힌 단어를 하나 주셨습니다. 저들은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 죽지 않는 매국 좀비다.
좋아, 좋아. 매국 좀비 물.
저 매국 좀비들이 비상계엄을 지지합니다. 우리 비상계엄이 지금까지 우리 역사상 12번 있었는데 6.25 전쟁 때 있었던 전시 비상계엄 빼고 10번의 비상계엄을 잠깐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10번 중에 4번을 이승만이 했습니다. 여수 순천 사건, 4.3 사건, 부산 정치 파동, 그리고 4.19 의거 전부 다 자신의 권력을 지켜내기 위한 어찌 보면 친위 쿠데타적 성격이 있었고 4.3 사건과 여수 순천 사건은 전시 사변에 준한다라고 인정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걸 받아들인다고 하더라도 여수 순천 사건 때 민간인이 5,000명에서 7,000명 죽습니다. 4.3 사건 때 민간인이 빨갱이가 아닌 그냥 민간인이 14,442명 죽고 제주도에서 추산하기는 3만 명에서 8만 명까지 죽었다라고 예상을 합니다. 4.19 때 비상계엄 선포해서 수백 명이 죽고 수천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그 다음 박정희가 비상계엄을 4번 합니다. 5.16 군사 쿠데타, 일종의 자기 권력을 잡기 위한 비상계엄이었죠. 일본과 수교를 반대하는 6.3 시위 때 그 일본과 수교하자고 비상계엄을 해서 1,000명 이상을 체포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종신 대통령이 되겠다고 유신헌법을 발표하면서 비상계엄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독재에 저항하는 저 부산 마산 시민들의 항쟁 구마항쟁 때 비상계엄을 선포해놓고 캄보디아처럼, 캄보디아의 킬링필드처럼 우리도 100만 명 죽이면 조용해지지 않겠냐라는 차지철의 말에 미소 짓고 웃다가 김재규의 총을 맞고 죽었습니다. 박정희가 그렇게 죽고 난 직후에 대통령이 죽었으니 11구로 바로 비상계엄이 선포됩니다. 당시 국무총리였던 최규하가 선포한 거나 다름없지만 곧 서울에 이상한 빛이 비치기 시작했고 사람 머리에서 나오는 빛이었습니다. 전두환이 등장했고 12.12 군사 쿠데타를 일으키면서 당시 비상계엄 사령관이었던 정승화를 체포해버렸기 때문에 사실상 그 비상계엄이 이제 전두환께 된 겁니다. 그 전두환이 서울의 봄 그 난리통에도 계엄군을 한 번도 서울에 집어넣지 못하다가 공수부대 얼굴 코빼기도 서울에서는 내놓지 못하다가 그 서울의 봄이 5월 15일 날 끝나고 5월 16일 날 고려대 학생들의 시위가 끝나고 5월 17일 밤 12시에 아무도 모르게 비상계엄을 확대했고 5월 18일은 일요일이었고 지금처럼 인터넷 시대도 아니고 핸드폰도 없었고 김대중이 내란 수괴죄로 구속됐다는 걸 아는 광주 시민들이 없었던 그 5월 18일 아침에 전남대학교 앞에서 무자비한 폭행을 가하면서 학살이 시작됐고 그게 5.18 광주 민주화 운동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비상계엄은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의 비상계엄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의 비상계엄은 용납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코믹스럽습니다.
전시 상황이나 사변에 준하는 상황도 아니었고 공공의 안녕을 헤아려야 되는 시기도 아니었습니다. 대체 왜 비상계엄을 했대요? 아니, 독재국가도 아니고 민주국가에서, 공산주의 국가도 아니고 자본주의 국가에서, 후진국도 아니고 선진국에서, 국민소득이 3만 달러가 넘는 나라에서 여소야대 싫다고 비상계엄했던 것도 아마 역사상 윤석열이 최초일 거고, 자기 마누라 특검 받자고 비상계엄한 것도 윤석열이 최초일 것입니다. 이렇게 평화시에 비상계엄이 선포되는 것 자체가 아마 최초이고, 그 비상계엄이 2시간 만에 해제되는 것도 역사상 최초일 것입니다. 저 윤석열이 뭐라고 이야기했냐? 종북 반국가 세력을 소탕하고 헌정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비상계엄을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종북이십니까? 제가 종북인가요? 유유상종이라고 제 주변의 90% 정도는 소위 진보입니다. 근데 최근 몇 년간, 아니 십수년간 북한을 찬양 고무하거나 김일성을 추종하는 자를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 만나면 우리 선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광주광역시에서 그냥 김일성 개새끼 받고 시작합시다. 동의하십니까? 자, 한 번만 따라하세요. 김일성 개새끼! 김일성 개새끼! 왜 우리가 빨갱입니까? 김일성 날리고 나서 일단 우리는 종북이 아니고 반국가 세력은 누굽니까 그러면? 반국가 세력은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자입니다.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것 중에 가장 큰 부정이 대한민국의 헌법을 부정하는 겁니다. 우리 헌법에 입각하면 3.1정신을 계승하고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이승만은 불의라고 규정했습니다. 그 불의를 배격하고 4.19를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3.1정신 계승을 거부하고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기를 거부하는 뉴라이트를 대한민국의 역사 공공기관장에 다 앉혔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이승만을 추종했습니다. 윤석열이 반국가 세력이죠. 동의하십니까?
윤석열이 종북 세력이다. 빨갱이 새끼.
지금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윤석열 탄핵이 기각이 되면 그냥 바로 갑시다. 윤석열 대통령 자리에 다시 앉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비상계엄의 공포 속에 살아야 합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이 가장 크게 잘못한 것 중에 하나가 전두환 이 새끼를 1년 만에 꺼내준 겁니다. 전두환을 1년 만에 꺼내줬기 때문에 윤석열 일당이 겁대가리 없이 비상계엄을 한 거예요. 전두환이 풀려나면서 노태우, 황영시, 실제로 우리 민초들은 국가로부터 받은 게 없음에도 국가가 위기에 닥치면 목숨을 걸고 국가를 위기에서 구하려는 아름다운 DNA가 있고 그 DNA 중심은 호남입니다. 실제로 일제가 조선을 침략해왔을 때 민초들이 저항했던 동학 농민운동의 출발 역시 호남이었고 1907년 고종 황제가 강제 퇴위당하고 대한제국의 군대가 해산됐을 때 전국 각지에서 의병이 거병했지만 실제로 의병 거병 횟수와 전투의 절반은 호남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제는 호남의 의병을 토벌해야 조선 병합이 가능하겠구나. 그게 1909년의 호남 대토벌 작전입니다. 1909년에 호남을 대토벌하고 나서야 1910년에 일본이 나라를 병합했습니다. 광주는 1929년 광주학생운동으로 다시 한번 저항했습니다. 그리고 1980년 광주 시민의 피로 인해서 이 땅에는 민주주의가 정착되었습니다. 역사를 돌이켜보건대 지금껏 광주는 한 번도 정의로움에서 비켜서본 적이 없다. 저렇게 정의로움의 열등의식이 있는 자들이 광주를 폄훼하고 윤석열을 지지하는 새끼들이다. 빨리 끝내라고 합니다. 자랑스러운 광주 시민들, 그리고 아름다운 진보 정신을 가지고 사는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친일매국 세력과 독재 추종 세력, 그리고 학살 세력이 더 이상 이 땅에서 큰 소리 치지 않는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하는 게 분단시대를 살아가는 저희의 의무이고 사명이라 생각합니다. 광주 시민들이 앞장서서 그렇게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실 걸 바라며 저는 강의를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우리.